음, 꼬꼬다, 꼬꼬. 꼬꼬, 하얀 꼬꼬, 검정 꼬꼬, 수컷, 암컷. 어, 지수 꼬꼬 보고 있어요.
코코 안녕.
시, 책에서만 보다가 지, 실제로 보니까 어때요? 지수? 꼬꼬 보니까 좋죠. 음, 나비도 많고 지금 수목원에 왔어요. 지수 졸릴 텐데 꼬꼬 본다고 유모차에서 내렸네. 음. <laughs> 귀여워. 지수 여기 보세요. 한 번만 봐줘요.
지수야.
음. 음.
가자 이제.
음.
코코 그만 보고 놀이터 가자.
놀이터 가서 놀자 이제. 꼬꼬. 아이, 이쁘다 지수. 어, 꼬꼬다. 어, 꼬꼬가 왔어 지수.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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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 빼요. 어, 어. 응. 아이고.